안녕하세요, 작살난다입니다. 지금 새벽 한 시쯤 되었는데요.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던 택배가 오늘 도착해서 처음으로 언박싱 영상을 제 방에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여름에도 겨울에도 삼 점 오 밀리미터 수트를 입고 견뎠는데 포토 형님께서 선물해주신 수트를 사, 오 년 정도 사용하면서 처음에는 구멍난 부분을 자전거 타이어 때우는 고무로 막아보다가 점점 더 많이 찢어지면서 그냥 추위를 참고 다이빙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오 점 오 밀리미터 수트를 주문했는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삼 점 오 밀리미터 수트에 비해서 오 점 오 밀리미터 수트가 더 묵직합니다. 네, 이건 바지고요. 네, 오 점 오 밀리미터라고 적혀있네요. 앞쪽에. 옆에 로고가 한 번 더 적혀있네요. 안쪽 고무 상태는 물기가 없으면은 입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무늬가 약간 악어 같기도 하고요. 스파이더맨 느낌도 조금 납니다. 이번에는 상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스피어피싱 수트의 끝판왕이죠. 가슴에 실바마라고 적혀있네요. 여기는 장전할 때 조금 더 많이 딸른다고 고무가 조금 더 덧대 있네요. 네, 머리 쪽에 로고가 하나 더 있고요. 이건 운송되는 동안 플라스틱에 상처가 입지 않도록, 어, 수트 재질에 뭔가를 붙여놨네요. 혹시 이거를 잘 보관했다가 혹시 구멍이 나면 이걸로 떼우면 좋을 것 같네요. 실바마 로고가 적혀 있고요. 양팔에 하나씩 로고가 더 있습니다.
한동안 겨울만 되면 추워서 잠수 시간이 짧아졌는데요. 오 점 오 밀리미터 실바마 수트 덕분에 분명히 잠수 시간이 많이 길어질 겁니다. 수트 두께가 더 두꺼워졌기 때문에 지금 제 웨이트를 그대로 들고 가면 분명히 양성 부력이 될 겁니다. 그래서 한동안 중성 부력으로 맞추기 위해서 웨이트를 더 들고 갔다가 내려놨다가 여러 번 반복해야 될 겁니다. 스피어피싱 수트의 끝판왕 실바마 수트를 제가 득템했는데요. 앞으로 작살난다 다이빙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